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어느 지역에나 특산물이 있습니다. 과일의 경우 문경사과, 충주사과 등입니다. 성주배, 나주배 등입니다. 고창 수박입니다. 제주 감귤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한우의 경우 횡성 한우, 평창 한우 등입니다. <clears throat> 여주 이천쌀, 청양고추가 있습니다. 순창 고추장, 금산 인삼, 상주 곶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강화에 가면 꼭 사오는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순무 김치입니다. 설교 시간에 별 광고를 다 해줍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길르앗의 특산물이 나옵니다. 다름 아니라 유향입니다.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 지역입니다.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있는 땅, 그들이 거주했던 이스라엘 동쪽 전체입니다. 쉽게 말하면 동이스라엘입니다. 물이 풍부하고 목초가 많습니다. 그곳은 특수한 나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서 나오는 진액으로 유향을 만듭니다. 향기가 좋고 상처에 바르면 효과가 있는 좋은 약이라고 합니다. 이 유향이 성경에서 제일 먼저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 37장에 나옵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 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간지라. 그들이 누구입니까? 아시는 대로 요셉의 형들이죠. 즉 길르앗에서 오는 유향을 목격한 것입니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길르앗의 특산품 유향을 떠올립니다. 그 유향을 메시지의 비유로 강력하게 사용합니다. 왜 그가 유향을 강조하며 비유했을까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에 대한 징벌이 있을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즉 <clears throat> 유다 백성들은 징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레미야가 먼저 듣습니다. 앞으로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파멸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양식이 핍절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clears throat> 바벨론 군대에게 사로잡힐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엄청난 징벌이 있을 것을 미리 알고 예레미야는 근심합니다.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라고 그는 탄식합니다. 그런데 정작 유다 백성들은 앞으로 있게 될 환난을 믿지 않습니다. 더욱이 그 환난의 원인이 자신의 죄 때문인 줄도 모릅니다. 도리어 유다 백성이 불평하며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단 말인가? 하나님은 시온에 계시지 않는단 말인가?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왜 그 조각한 신상과 <clears throat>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느냐? 즉, 왜 유다 백성 너희는 우상 숭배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정말 슬퍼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다가 회개할 기회를 놓쳤다는 것입니다. 추수할 때가 지나갔어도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슬픈 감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즉 침략군의 말발굽에 짓밟히는 동포의 모습을 예견합니다. 그리고 백성에 대한 연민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본문에서 유향을 강조합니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여기서 예레미야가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다 백성이 <clears throat> 고침을 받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고침받지 못하는 이유는 좋은 약이 없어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의사가 없어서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환자가 고침받지 못한 이유는 환자 자신의 완악함이다라는 것입니다. 환자 스스로 질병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환자 스스로 치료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치유 계획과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고질적인 병폐인 죄악에 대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회개했더라면 그들은 치유되었을 것입니다. 즉 건강과 평안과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치유와 회복의 방법과 회개를 거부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장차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여기서 길르앗에 있는 유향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치유 방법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방법이요, 죄사함의 방법이요, 건강 회복의 방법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미 유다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징계를 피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않을 수 있는 안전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은 그 기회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치료하는 길르앗의 유향을 찾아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백성을 회복시키는 길르앗의 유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기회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언자 선지자의 경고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가르쳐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그들이 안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좋은 구원의 길이 있어도 그 길로 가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분명히 생명을 건질 치료 방법이 옆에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를 받지 않으면 생명을 건질 수 없습니다. 불을 끌 소화기가 옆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화기를 잡아 사용하지 않으면 다 불에 탑니다. 생명과 재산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생명의 길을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해서 문제지 실제 살아날 길을 놓으셨습니다. 절망의 현장 가운데서도 소망의 문을 두셨습니다. 앞문이 막힌 상황 가운데서도 뒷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대적이 엄습한 상황 가운데서도 탈출하는 비상구를 열어 놓으셨습니다. 심지어 죽을 수밖에 없는 현장에서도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을 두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길을 만드셨어도 우리가 그 길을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주님이 그 문을 열어놓으셨어도 우리가 그 문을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기사회생의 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문을 찾으려 해도 인간의 힘으로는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길과 문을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그 길과 문이 보일까요? 다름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 문은 보이지 않습니다. 돌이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 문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회개해야 그 길과 문이 보입니다. 그 후 그 길과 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축복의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구원의 문과 성공과 승리의 문도 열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죄를 회개하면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아니, 이미 열렸는데 그 문이 이제 보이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 성공과 승리의 문도 열립니다. 그러므로 우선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영을 받아 회개하고 영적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그 영적 눈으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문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나아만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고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소녀 하나를 종으로 두었습니다. 그 종은, 소녀 종은 이스라엘 땅에서 아람으로 포로로 잡혀온 소녀입니다. 그 소녀가 희소식을 여주인에게 말해줍니다. 우리 주인 나아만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주인의 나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아만이 <clears throat> 아람 왕에게 소녀가 해준 말을 전해줍니다. 그랬더니 아람 왕이 나아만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아람 왕이 나아만에게 말합니다. 가라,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이렇게 왕의 허락을 받고 나아만은 이스라엘 왕에게 갑니다. <clears throat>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갑니다. 나아만이 소녀가 했던 말 그리고 왕이 허락한 말을 쓴 글을 이스라엘 왕에게 줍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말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아람 왕이 전쟁하려고 시비거리를 가지고 온 것이다. 그 상황을 선지자 엘리사가 듣습니다. 엘리사가 왕에게 부탁합니다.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습니까? 아람 군대 장관을 나에게 보내소서. 결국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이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섭니다.
이때 엘리사가 바로 나아만을 만나지 않고 사자를 보내 말합니다. 당신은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시오. 당신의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될 것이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이 노발대발합니다. 내 생각에는 그가 나를 영접할 줄 알았다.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병에 손을 대어 내 병을 고쳐줄 줄 알았다. 그러면서 그가 굉장히 격앙되어 비아냥대는 비유를 말합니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 강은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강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다메섹 강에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겠느냐? 그 말을 하고 떠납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합니다. 선지자가 장군에게 큰 일을 시켰어도 당신은 했을 것입니다. 선지자가 그저 강에서 씻으라고만 했습니다. 그 종들의 말을 듣고 나아만이 돌이켜 순종하여 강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급니다. 그랬더니 나아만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됩니다. 나아만이 신앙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여러분, 비유적으로 말하면 <clears throat> 나아만의 옆에 길르앗의 유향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아만의 옆에 유일한 치료제 요단강이 있었던 것입니다. 요단강 자체가 의학적 효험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순간 요단강을 치료의 현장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주신 은총이 무엇입니까? 나아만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엘리사에 대한 정보를 접한 겁니다. 그 정보를 나아만의 아내의 여종에게 주셨습니다. 나아만은 그 정보를 믿고 엘리사에게 다가갑니다. 그가 엘리사에게 다가갔다는 것은 거의 치료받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길르앗의 유향을 만난 것입니다. 치료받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엘리사를 만났다고 해서 길르앗의 유향을 곧바로 얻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길르앗의 유향은 요단강이었습니다. 유일한 치료의 장소 요단강까지 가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이제 유일한 치료의 장소가 나아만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제 그 요단강을 취하기만 하면 됩니다. 문제는 다 해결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치료 방법을 들어보니 문제가 심각합니다. 요단강에 <clears throat> 직접 들어가 몸을 7번 씻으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단계가 남은 것입니다. 그 순종하는 결단의 순간이 최후의 치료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 순종의 문을 통과할 때 치료의 기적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바로 옆에 있는 요단강을 거부합니다. 즉 마지막 유일한 치료제 길르앗 향유를 거부합니다. 군대 장관으로서 권위적 자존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선지자에 대한 믿음이 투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치료 장소와 치료 방법에 대한 의심이 다시 싹텄기 때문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요단강보다 압록강이나 한강이 낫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또한 내가 부하들 앞에서 옷을 홀딱 벗고 추태를 보여야 되느냐, 나를 조롱하는 것 아니냐, <clears throat> 고쳐줄 것도 아니며 나에게 사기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이렇게 인본주의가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니까 나아만이 분노합니다. 장군의 체면과 명예를 앞세우다 보니까 영적인 눈이 어두워집니다. 치료제를 바로 옆에 두고 치료제를 발로 걷어차 버리려 합니다. 은혜가 은혜인 것을 모르고 이제껏 수고한 것을 다 무너뜨리려 합니다. 축복의 유일한 장소와 방법을 바로 옆에 두고 그것을 못 알아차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어리석은 모습의 본보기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위해 길르앗 향유를 옆에 두셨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그것이 치료의 방법임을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합니다. 그것을 취하여 치료받지 못하고 저주받고 끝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길르앗의 향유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보혈의 강입니다. 보혈의 피가 흐르는 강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생명의 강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 보혈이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을 적셨습니다. 그 보혈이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구원받아야 할 성도를 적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전 세계 교회를 세우셔서 그 보혈의 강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멸망할 사람들은 그 보혈의 강가로 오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피를 믿지 않습니다. 교회를 통해 흐르는 보혈의 강도 믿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척에 두고도 영원히 구원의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구원의 기회뿐 아니라 평안과 치유와 축복의 기회도 얻지 못합니다. 오직 보혈의 강에 몸을 담글 때 구원의 기회를 얻습니다. 이 땅에서도 평안과 치유와 축복의 기회를 얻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건강과 기쁨과 은혜 받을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혈의 강을 믿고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피로 사신 교회에 흘려주신 보혈이 흐르는 강입니다. 그 강이 구원과 은혜와 치유의 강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앞에 흐르게 하신 생명의 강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생명의 강가에 뿌리를 내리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은 어리석은 멸망할 자와 생명 얻어 구원받을 자를 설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즉 멸망할 사람은 아무리 구원의 도 십자가의 도가 앞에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그것이 구원 생명을 주는 것인지 영원히 모른 채 멸망합니다. 반대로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의 도 십자가의 도가 앞에 있을 때 붙듭니다. 그것이 구원 생명을 주는 것인지 알고 믿고 구원 생명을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우리의 거룩한 의무가 생깁니다. 그것은 구원과 생명의 뿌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구원과 생명의 뿌리입니다. 또한 치료와 건강과 회복의 뿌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치료와 건강과 회복의 뿌리입니다. 그 뿌리를 알 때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고 그것을 붙듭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통하여 영육간의 자양분을 얻고 복을 받습니다. 땅의 생명, 하늘의 생명을 얻습니다. 땅의 치료, 육신의 치료, 영적 치료를 받습니다. 그 생명과 치료의 역사를 통해 사명도 더욱 크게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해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그 자리로 가까이 가야 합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즉 영혼을 치유시키기 위함입니다. 또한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생명의 식탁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서 기름은 향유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다윗을 크게 높이시고 부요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생명의 물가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영혼이 치유되는 장소임을 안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향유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즉 승리와 번영을 주는 뿌리가 무엇인지를 안 것입니다. 다윗은 그 안에서 소생하는 은총, 영광의 은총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은 마지막에 확실히 깨달은 것입니다. 치유와 구원과 승리와 성공의 뿌리가 하나님의 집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치료의 현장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회복과 성공과 축복의 현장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치료의 강가를 아는 믿음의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구원 생명의 강물을 아는 영안이 열려지기 바랍니다. 그 치료의 강가와 보혈의 강물이 넘쳐 흐르는 성전을 사랑하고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성전을 붙든 여러분을 크게 축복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 곁에 하나님은 길르앗의 향유를 두셨습니다. 은혜와 복과 생명을 주시기 위해 곁에 두셨습니다. 더 귀한 사명을 주시기 위해 곁에 두셨습니다. 따라서 영적인 눈을 뜨고 길르앗의 향유를 찾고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하여 영육간의 복을 받고 이 생과 내 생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성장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